뭐야, 언제 구독자가 이백십팔만 명이 됐지? 이십일 년에 백만 넘었을 때쯤 혜안님 영상을 많이 봤었는데. 배틀그라운드, 어몽어스, 그리고 가끔 병맛게임까지 재미있긴 하지. 그리고 무엇보다 잘생긴 목소리, 그리고 예상을 뛰어넘는 황당하지만 밉지 않은 아재 개그, 그리고 패션 감각, 음, 그리고 체형도 길쭉하니 얼굴은 모르지만 궁금해하는 사람 모두 엄청 잘생겼을 거라고 추측하고 있지. 아니, 기대한다고 해야 하나? 아, 맞아. 혜안이 인기 있는 이유를 혜안 이름 행시로 얘기해봐야겠다. 설아가 운을 띄워봐봐.
어? 갑자기? 내가 시키면 다 하는 사람인 줄 알아? 시키면 하는 사람 맞아. 크크크. 해.
혜안의 입담과 재치있는 유머를 보면 그에게 안 넘어가고는 못 배기게 만들어버린다니까?
안.
헛웃음치고 스트레스도 걱정거리도 잊어버렸던 기억도 많아서 행시를 지어봤는데 다음에는 또 어떤 행시를 지어볼까 생각 중이야. 아무튼 누구에게는 재미있고 유익한 혜안님의 채널이 더 번창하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